톡신을 맞은 환자 중에서요, 어떤 분들은 효과를 잘 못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그것은 이제 우리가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는데요. 첫 번째는 환자분이 항체가 생기는 경우거든요. 근데 톡신에 항체가 생기려면 과량을 너무 자주 맞아야 항체가 생기거든요. 근데 그런 경우는 미용적인 용량에서는 거의 안 생긴다고 봅니다. 그러면 나머지 하나의 원인은 무엇이냐? 우리가 톡신이라는 것은 단위가 인터내셔널 유닛이에요. 그 톡신이 얼만큼 들어가 있는지를 우리가 판단하는데요. 100을 기준으로 하면요, 합격 기준점이 95에서 105 정도 이렇게 됩니다. 그 정도의 역가가 나오면, 그걸 역가라고 하는데요. 역가가 나오면 그건 합격품으로 판정하거든요. 근데 환자분들이 만약에 95 정도의 역가인 제품에 좀 반응이 약한 경우가 생길 수 있겠죠. 안 그러면 모든 제품을 99에서 101로 맞춘다면 효과가 너무 높아도 문제가 있는 것이거든요. 그러면 그 주변으로 파급되었을 때는 부작용이 생길 수 있으니까 역가를 200%, 300% 하면 좋다고 볼 수는 없어요. 예를 들면 사각턱에 맞았는데 이 역가가 너무 높아서 이 생리식염수를 과량 희석했을 경우에 기도까지 가서 침 삼키기가 불편해진다든가 이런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것이니까요. 그 역가는 어느 정도 맞춰야 되는데 그 역가를 99에서 101로 한정 지어지면은 생산해서 버리는 양이 너무 많으니까 톡신의 가격이 지나치게 비싸지는 것이에요. 현재보다 한 10배 정도 비싸질 수도 있는 것이죠. 그렇기 때문에 95에서 105 정도를 맞추는 겁니다. 근데 95짜리 합격품에 환자분이 어쩌다가 그 합격품 톡신을 우리가 titration 해가지고 환자분들한테 놔드릴 때 효과가 좀 미흡한 경우가 간혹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런 경우 빼고는 대부분의 톡신은 그냥 균일한 효과를 보신다고 판단하시면 돼요. 감사합니다.